십오 초. <clears throat> 십오 초, 십오 초. 이게 무기도 못 바꾸나? 아, 전함은 나랑 안 맞아. 오케이, 어뢰랑 얘, 오케이. 달려, 달려, 달려. 니네는 이제 학살당할 준비를 하고 있어라. 선두, 선두, 선두. 성공으로 달리자. 쏙 빠져나가, 쏙 빠져나가, 쏙 빠져나가. 내 다 찾는다. 내 다 찾고 다 죽인다. 어딨니, 어딨니, 어딨니? Where are you? 이 망망대해에서 모래보다 조그만 바늘만한, 이거 표현 맞나요? 거시간 배를 찾아야 돼. 대문 같은 전함 하나가 이 조그만 거 하려니까 미치겠네. 속 겁나 빨라. 조만간 나타날 텐데. 어디 어디 어디. 저기 빨간 거 뭔가 보이죠? 화면 우측에 저기에. 오케이. 발견 발견 발견. 내가 발견 내가 발견. 여기 제가 발견하네요. 예, 너 뭔데 나 때리니? 오이씨! 아니야, 일반 어뢰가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없어. 이거는 상대편은 북한인가? 인간 어뢰가 아닌 곳이야. 나를 이렇게 한 방에 잡을 수가 없어. 인간 어뢰였어. 인간 어뢰, 인간 어뢰. 자, 우리 빙빙님 플레이를 보면은 겁나 맞죠? 이래서 이분이 저 전함을 하면 안 되네. 금방 죽네. 여기 우리 할런님 잠수함. 아, 이렇게 두 개 떠있는 게 하나는 위에 표시였어? 아, 빙빙님도 어뢰 못 보셨어요? 얘네 이거 북한 인간 어뢰예요. 얘네 지금 현질해가지고 싸우는 거 있는 것 같아. 안 그래서는 이렇게 빠를 수가 없어. 야, 얼마나 야비한 짓을 이제 할까? 우리 할런님. 쑥 올라오다가 내려간다.
이렇게 해서 생존 시간을 오래 만드시는 건가? 어떻게 하시려고 하지? 야, 인간어뢰도 잠수함은 못 맞추네. 저 러시아 어뢰였나? 그래요. 인간어뢰 치고는 너무 느렸어. 잠수함. 잠수함도 어뢰가 옆에 있나요? 참깨소금님 어서오세요. 앞에 비제이 박 빼셨네요. 안녕하세요, 참깨소금님. 잠수함은 도대체 어떻게 싸우는 거야? 이야, 씨, 다 피하네. 에휴, 뭐 방송 안에도 비제이 붙이시는 분들 많은데요. 야, 우리의 잠수함 얄쌉하게 포를 세 개나 쐈어. 지금 우리 팀 두 명 남은 건가요? 오, 될 것 같은데? 이길 것 같은데요? 와우. 피하는 거 보소. 소금님 벌써 들어가실라고요? 다음 게임 뭐 하실 건가요? 다음 게임 뭐 할까요? 얘도 숨어있는 시간에 한계가 있나 보네, 잠수함도. 가팅카님 안녕하세요. 띵까띵까 가팅까 안녕하세요. 다구리 검당당하고 있죠? 배터리 일 퍼센트. 소금님 빨리 들어가세요. 나중에 봬요. 들어가십시오. 저는 틀린 듯 합니다. 그래요. 포기하세요. 빨리 들어가세요. 이 모르는 분.
이분의 손에 모든 게 달려있어. 네, 들어가십시오, 장깨님. 아, 이 인간 겁나 못하네. 야, 하나로 좀 잡아봐라. 잡아봐라. 네, 같은가님 안녕하세요. 방송하셨나요? 어제랑 오늘 계속 기다렸는데 방송 안 키시는 것 같으시더라고요. 꼬꼬 페일 빌어먹을 페일. 자, 이번 판에는 북한이랑 붙지 맙시다. 도대체 이벤 시작할 때마다 궁금해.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일까? 게임 시작하고 더블 눌러봐야 되나? 우선 여기가 앞인 것 같은데? 이 방향이 앞쪽인 것 같은데? 아무것도 없어요. 빨리 들어가세요. 아, 퀵 잡는 게 게임 찾는 거예요? 야, 역시 초딩 용어는 내가 못 알아듣겠어. 꼬꼬꼬꼬꼬꼬! 이 틈새로 살포시 빠져나가서 이번에도 내가 엄청난 활약을 보여드릴게요. 앞에 선장실이 어디 있어요? 선장실이 어디 보여? 롤 할 때도 Q 잡잖아요. Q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. Q 잡는 게 뭔지 처음 들어봤어요, 오늘. Q 잡는 게 뭔지 모르셔요. 저 몰라요. 이거 벽에 들이박으면 어떻게 되죠? 한번 들이박아 볼까? 정면에 선장 창문이 있어? 선장 창문이 여기서 보여요? 앞뒤 찾을 때마다 어, 선장 창문, 선장 창문 이러면서 찾아야 되나? 안 배는디요. 아니, 원피스 보면 앞쪽에 뭐 머리통이라도 하나 달아놓던가. 오케이, 배발견, 배발견. 안 보인다? 나이스, 나이스! 기가 막히죠? 이 게임 내가 전문이라니까. 키가 뭐냐, 단축키가. 오케이, I got it, I got it. 오! 피하는 거 보셨나요? 쩔죠? 예.
야, 생존게임 전문 비제이 진짜 이런 거 감각적으로 피한다. 잠수함 발견, 잠수함 발견, 잠수함 발견. 어디 갔어 얘? 나이스! 모여라 모여라, 너넨 다 죽었다. 어우야! 아, 나 또 인간어뢰. 아, 나 인간어뢰 진짜 환장하겠네. 아, 북한에서 인간어뢰 발사한 이후로 모든 그 심해 게임에서는 인간어뢰가 꼭 나와. 현질 유료, 유료 아이템 인간어뢰. 현대의 기술로는 막을 수가 없었어요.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저걸 이기려면 나도 현질을 할 수밖에 없어. 어, 이분 뭐야? 또 여기도 잠수함 있죠? 우리 아까 좀 전에도 잠수함 더럽게 못하시는 분을 본 것 같은데 잠수함이 또 있네요. 범고래 같아요? 야, 우리 같은 까님은 어떻게 그렇게 상상력이 풍부하실까? 야, 뒤로도 어뢰를 쏘고요. 지금 저쪽 팀들의 시야를 가리는 것 같은데 이 잠수함이? 오케이, 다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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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이 대 이야? 점수가 이 대 이야? 남은 수가 이 대 이야? 우리 지금 세 개 남은 것 같은데? 야, 쏙 피하는 거 보소. 얘는 아까부터 왜 이러니? 팀에 도움이 안 되네? 내 게임 말아먹으려고 하나? 팀에 도움이 안 되네? 깡자, 방해하지 마, 하지마.
야, 무슨 랩터 팀 짜서 이동하듯이 이렇게 갈라지죠, 저기 쟤네랑. 깡지 왜 그래요? 요래 요래 요래. 아, 얘도 암짓도 안 해. 이 배는 뭐야? 원유 실은 배인가요? 와우! 아, 저 전에 화면을 바꿨어야 되는데. 저희가 이기고 있네요. 십일님 방송 보다가 엄마한테 죽을 뻔함. 왜요? <laughs> 내 방송 보다가 왜 엄마한테 죽을 뻔해. 열두 시 반밖에 안 되는데. 빙빙구님 인간어뢰 당했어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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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어뢰 아니에요? 인간어뢰였으면 한 방에 무너뜨렸습니다. 인간어뢰 아니었어요, 요건. 왜 신났어, 깡지. 요런 거는 민간업 끌선으로 체크하면 금방 들키죠. 이런 잠수함은. 최첨단 군함 시설로도 찾지 못하는 거. 민간인 끌선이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. 아, 에이케이님 빨리 주무세요. 우리 에이에이 양. 빨리 주무세요. 이 재미없는 게임 뭐라고선 죽을 뻔, 죽을 만한 고비를 넘겨가면서 이걸 보고 있습니까? 아! 깡지야, 물지마, 물지마. 야, 거긴 안 돼, 깡지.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그 시간이 아니잖아. 거긴 안 돼. 깡지야, 거긴 안 돼. 너 숨소리 너무 거칠어. 야, 이 와중에 수리가 가능해? 불이 더 이상 안 나? 물 먹은 잠수함. 깡지 아파. 이건 뭔가요? 물보라가 나름 어설프게 튀겨 오르긴 했는데 저 기술이 뭐였지? 나 지금 이 잠수함 플레이어 누군지 알 것 같아. 저렇게 조잡하게 뒤쪽으로 어뢰를 두 방을 날리는 거 보면은 누군지 알 것 같아. 아! 아파, 깡지야. 얘는 아까부터 뭐하니? 군함아 뭐하니 너? 끝. 저거 저거 하나 남았네요.
나래요, 날래 날래 나래요. 왕지 왜 이럴까요? 아, 오늘 먹방 하려고 씨. 그냥 옷 하나 꺼내 입었다가 먹방도 안 하고 지금 강아지가 옷 다 물어뜯고 있고. 그만 물어. 우리 무슨 게임 할까요? 요거 끝나고. 롤? 저 롤 하는 거 보면은 답 안 나와. 저 한 배를 왜 이리 못 잡어? Nice victory! 빅토리아! I love you, 빅토리아.